안녕하세요, 케빈쌤입니다. 현재 공주산성에 와 있어요. 공주 Princess Mountain Castle 공주산성. 네, 공주산성 지금 현재 제일 높은 데 올라와 있고요. 어, 아래 구경들 하세요. 구경 구경. 아, 무서워가지고 저 난간 쪽을 못 가겠어 지금. 추락주의 써 보이시죠? 추락주의. 아씨.
천주교.
아이고. 저쪽 난간 쪽으로는요 아예 가지를 못하겠어요. 이만 오른쪽으로는 <laughs> 무서워갖고 지금 완전 낭떨어지 저쪽은 지금. <laughs> 아이씨 무서워 씨. 아, 제가 딥스든 대통령이든 대통령 할아버지 와도 사람은 한 개도 안 무섭거든요. 근데 아이씨 무서워라 씨. 고소공포증이야. 매매. 저 위에 있는 정자 이름이 쌍수정이래요. 쌍수정. 쌍꺼풀 수술의 약자가 쌍수정. 아, 요, 요 깃발은 실제로 백제시대 때 썼던 깃발인가요? 설마 아니겠지. 맞나? 모르겠네요. 노르베르트 베버와 공산성. 독일에서 온 노르베르트 베버, 천팔백칠십에서 천구백오십육 년도 신부입니다. 공주는 천팔백육십육 년 천주교 탄압으로 많은 순교가 발생한 지역으로 베버 신부는 한국을 방문했을 때 일부러 공주에 와서 사박 오일을 지냈습니다. 뭐 그래서 아까 거기는 공주산성이고 여기는 공산성이네요. 공산당이랑 뭐 연관, 연관이 있나? 공산당. 유네스코 세계유산 공산성에서는 공, 곤충 채집하는 행위를 금지합니다. 곤충까지도 통제를 하나요? 여기 사는 곤충도 문화유산인가 봐요. <laughs> 유네스코 자체가 또 딥스기관이잖아요. 폭설로 인하여 공산성 관람 및 산책을 통제합니다. 저런 걸 걸어놨으면은 눈 안 오는 날에는 당연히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거 보고서는 출입을 통제한다고 그러니까 그냥 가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하여간 공무원들. 하늘에 chemtrail 떠 있고 내려오시면 이렇게 공주 시장이 있습니다. 시장 입구부터 이렇게 빵이 먹음직스럽게. 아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<laughs> 자, 시장의 모습들. 그 그냥 장사하시는 분들은 뭐 마스크 안 쓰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고 그래요. <laughs> 대한민국 마스크를 언제 벗을지 모르겠습니다. 장담하는데요. 어, 코로나 문제 전부 다 해결된다 하더라도 마스크 쓰고 다닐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절반은 차지할 겁니다. 야, 이런 데가 또 있네요.
자, 신발 파는 데 있네. 이런 신발. 반찬 파는데, 반찬. 과일. 막걸리. 음, 시장이 꽤 큽니다. 쌈배추.
배추가 꽃이 폈네.
어. 야, 이, 이런 골목에 있는 이런 보리밥집 이런 데서 먹으면 진짜
이런 데가 진짜 맛집인데.
따봉이지. 점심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, 아이고, 뭘 먹고는 싶긴 한데. <laughs>
아, 이런 데 있구나.
자, 소머리국밥, 살, 삶은 소대가리. 삶은 소대가리. 아, 국수집이, 국수집. 뭐야 이건? 맛있겠다. 양념, 양념게장, 양념게장. 여기 떡집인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. 부자 떡집이라고 맛집인가봐요. 귤 한 상자에 삼천 원. 귤 사갈래? 귤? 야, 진짜, 진짜 이거 한 상자에 삼천 원이야?
내일, 어,
대박.
아, 이거, 이거 지금 딴 데 다 이만 원 팔아. 근데 만 원이 맛있어 또. 응, 좋지? 만 원.
아, 만 원. 저 한 박스에 만 원.
이건 이만 원짜리요. 맛있어. 만 원.
<laughs> 시장이 진짜 커요 지금. 진짜 커. 시장 안에 웬 해동불교가 있어요. <laughs> 어, 불교 용품 파는 데네요. 야, 여기는 전집, 전집. 전나 맛있겠죠? 예. 여기도 전 팔고, 여긴 닭 팔고. 족발이다. <laughs> 여기는 생선, 고등어, 갈치. 제가 애들갈치잖아요. 시장 안쪽에 이렇게 공터가 있어요. 저쪽 보면은 뭐 저기서 공연도 하고 그럴 것 같은 그런 느낌? 평상들 있고 여기에 평상. 시장에서 뭐 포장해서 와가지고 여기서 먹으면 진짜 꿀맛이겠다.
어.
전통 호떡 삼십오 년 다복분식. 지금 줄들 서 계신 모습들. 지금 줄들 서서 먹는 그런 호떡인가 봐요. 호떡 천 원, 핫도그 천오백 원, 오뎅 이천 원, 토스트 이천 원, 옥수수 삼천 원. 지금 떡볶이랑 되게 맛있어 보여요, 지금. <laughs> 여기 게이트 일쪽, 게이트 일 나가면은 중동 먹자골목이라고 나옵니다. 뭐 지금 배불러서 뭘 못 먹지만은 그냥 먹자골목 돌아만 다니겠습니다. 야, 겉모습이 이런 데는 정말 좀 내공이 있어 보이는 그런 장사를 안 하나? <laughs> 공주 아구찜, 양반찜 갈비. 먹자골목인데 그렇게 먹을 만한 그런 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백사십칠 맛집. <laughs> 마작활동실은 또 뭐야 또. <laughs> 엄마 손 반찬, 여기도 사람들이 많습니다. 야, 진짜 여기, 여기가 진짜 먹자골목이네. 시장 안에 있네요. 이렇게 먹을거리들이 잔뜩 있어요. 예. 옛날 통닭 파는 데고요. 글쎄, 여긴 기억 안 나는데? 스파르타 집은 뭐야, 스파르타는? <laughs> 아, 처음에 스파게티인 줄 알았어. <laughs> 삼백, 삼백 생각, 삼백. <laughs> 스파르타! 우! 우! <laughs> 무슨 호프집 이름이 성호프야? 성호프? <laughs> 이상한 오해를 할 뻔했는데 오해가 아니라 성다방이라고 써있어요 지금. 그 성스럽다 할 때 그 성자겠죠 설마? 식혜 좀 사갈까, 식혜?
이렇게?
오천 원이라는데 한 동에. 예, 막 시골집 이런데 그 청량리 쪽인가 그때 닭 한 마리 막 그런 그런 느낌이구만 약간. 엔스타 시장 옷들. 여기는 아씨방. <laughs> 욕 같네요. 욕. 아씨방. <laughs> 그릇마트. 하루 종일 그릇된 생각만 하게 되는. 와, 음악사가 있네. 이렇게 막 테이프 팔고 이런 데가 있어요 아직도.